2018 고1 모의고사 6월 32번 빈칸 문제 들어가자. 자, 빈칸 문제 주제에 관련된 부분 선생님이 이렇게 분홍색으로 쳐놨고, 그 다음에 이 연두색은 뭐였지? 어법이야. 그 다음에 파란색은 우리 문장 넣기. 여기선 조금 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봅시다. 좋은 매니저들은 have learned, 배웠습니다. 뭐 하는 것을? 바로 초기에 어떤 feelings of anxiety, 불안감 극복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자, 뭐 할 때? 바로 when assigning task, 바로 어떤 과업을 맡길 때. 자, 어법적으로 이렇게 when 다음에 ing가 온다는 것은 이게 부사절에서 뭐가 생략되냐면 주어 비동사가 생략할 수 있어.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는 they are이 생략됐겠지. 여기서 they는 당연히 good managers고, 자, 그래서 뭐 이거는 얘들이 과업을 맡기는 거니까 당연히 ing가 왔다. 자, 계속 갑시다. 자, 그들은 어쨌든 과업을 맡길 때 불안감을 극복하는 법을 배웠대. 그럼 어떻게 해서 불안감을 극복하는지 봅시다. They are aware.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뭐를 알고 있을까? No two people. 어떤 두 명의 사람도 행동하지 않는다는 것. 어떻게? 정확하게 똑같은 방식으로 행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so do not feel. 그래서 do not feel threatened. 어떤 위협을 느끼지 않습니다. 자, 만약 그들이 본다면 뭘 봐? 오형식이지? 한 종업원이 going about, 한 과업에 대해서 다르게 행하는 것을 본다면, 자, 뭐보다? 또 다른 어떤 종업원보다 또 다른, 이거는 뭐 부정대명사로서 막연하게 또 다른이지. 종업원이 뭐 세상에 딱 두 명 있는 게 아니니까 만일 두 명이 있을 때는 이거는 뭐 한다? The other 이렇게 나오겠지. one the other 해가지고 그게 아닌 경우는 이렇게 another를 쓴다. 자, 그래서 만약 그들이 한 종업원이 그냥 좀 다른 식으로 그 과업을 하고 있는 것을 본다 하더라도 그렇게 위협을 느끼지 않는다는 거야. 대신 그럼 그들은 어떻게 한다? 그들은 초점을 맞춥니다. 어디에? Blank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 모든 사람이 똑같지가 않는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일을 어떤 다른 방식으로 처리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위협을 느끼지 않는데. 그지? 그렇게 걱정 안 한대. 그러면 이 사람들이 걱정하는 건 뭘까? 바로 이거라는 거지. 자, 보자. 만약 그 일이 was successfully done, 성공적으로 행해진다면, 부사절이다. 다시 as long as는 뭐뭐 하는 한 부사절이야. 사람들이 일하고 있는 한 방식으로. 어떤 방식? 명사 밑에 이렇게 형용사가 들어갔다는 것은 which is가 생략된 거지. 자, 얘를 설명하는 거야. 어떤 방식? acceptable, 수용 가능한 방식. 누구에게? 그 조직에게 수용 가능한 그런 방식으로 사람들이 작업하고 있는 한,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예시야. 자, 예를 들어 뭐 하는 한 영업사원들이 are keeping to the company's ethical selling policy. 그 회사의 윤리적인 어떤 판매 정책을 준수하는 한 이렇게 되겠네. 그지? 이렇게 하는 한 then that's fine. 그것은 괜찮습니다. 자, 그럼 무슨 얘기야? 사람들이 어떤 기본적인 회사의 윤리 정책, 판매 윤리 정책을 수용하기만 한다면 어떤 식으로 일 처리하든지 간에 상관없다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하면 직업이 성공적으로 행해지면 이거 아니야. 그러면 이 사람들이 초점을 맞추는 건 뭐야? 바로 이거지. 직업이 성공적으로 행해지는 거에 초점을 맞추는 거야. 그러니까 그건 답은 뭐가 된다? 바로 the end result 1번이 답이 된다. 알겠지? 자, 그럼 계속 가자. 만약 그 한 수용 가능한 최종 결과가 wasn't achieved. 자, 뭐야? 성취되지 않는다면. 그럼 뭐야? 이 사람들이 관심이 있는 거는 그 일이 성공적으로 성취되는 건데 성취가 되지 않는다면 그때 뭐 한다? 그러한 매니저들은 반응합니다. 뭐함에 의해서? 바로 discussing it. 그것을 그 종업원과 토론함에 의해서. 그리고 또 뭐함에 의해서? 그 상황을 분석함에 의해서. 해놓고 이거는 부사적 용법이야. 뭐 하기 위해? 알아내기 위해. 뭐를 알아내? 바로 여기서 what은 의문 형용사로 쓰였다. 어떤 훈련 또는 추가적인 기술을 그 사람이 필요로 할 것인지를. 자, 뭐 하기 위해서? 바로 그 일을 성공적으로 해내기 위해서 미래에. 미래에 그 일을 성공적으로 해내기 위해 그 사람이 어떤 훈련과 추가적인 기술을 필요로 할 것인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뭐 한다? 바로 그 종업원과 토론을 하고 그 상황을 분석함으로써 반응을 한다는 거야. 뭐 하면? 결과가 좋지 않으면. 알겠지? 자, 여기서 어법 조심해야 되는 거. discuss는 우리가 완전 타동사라 그래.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완전 타동사는 전치사가 필요 없어. 그냥 discuss 다음에 이렇게 명사가 바로 오는 거야. 이거 왜 시험에 나오느냐? 한국 사람들은 자꾸 막 discuss 하면 막 about 같은 거 쓰고 싶거든. 근데 그거는 절대 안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얘는 이제 and 다음에 이거 병렬인데 이건 병렬이 이렇게 된 거잖아. discussing it 토론함에 의해 또 뭐함에 의해 analyzing the situation 그 상황을 분석함에 의해 이렇게 병렬 처리됐다는 거 그렇게 정리하면 되겠다. 그래서 답은 뭐 end result였고 이글 같은 경우 변형 문제 나온다. 아, 글쎄 변형 문제 나온다고 하면 빈칸은 선생님이 추천할 때는 바로 이 부분이야. 여기 어떤 사람도 정확하게 똑같은 식으로 행동 안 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이 부분 빈칸. 그 다음에 문장 넣기는 지금 이 부분 주제문이라고 했던 이 부분 괜찮은 것 같고 글쎄 뭐 밑부분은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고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일단 어쨌든 그렇게 대비하면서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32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